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볼 게임은요, 토이저러스 타이쿤이라고 하는데요. 토이저러스 장난감 가게를 만드는 타이쿤이라고 하는데 내 가게 어딨죠? 저기요? 저기요? 이제 저기가 제 가게예요. 이제 저기가 제 가게가 되는 것인데요. 뭐야 여기? 어? 어? <laughs> 뭐지? 방금까지 있던 가게가 망해가지고 집 나갔나봐요. 아, 돈이 한 푼도 안 남아있어. 와, 진짜 너무한다. 치사하다. 좀만 주지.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장난감 가게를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 설마 이거 dropper 요거만 가지고 전부 다 만들어야 되는 건가? 일단은 한번 볼게요. 아, 눌러야 되는구나. 빡빡빡빡빡빡빡빡. 네모난 박스를 만들어가지고 보내니까 하나에 5원이네. 많이 주잖아. 요걸로 만들어주면은 dropper가 만들어지고, 저기도 박스 나와요. 뽁뽁뽁뽁뽁. 뭐야, 더 싸잖아. 누르는 게 훨씬 더 많이 주잖아. 뽁뽁뽁뽁뽁뽁뽁뽁. 근데 아까 눌러가지고 금방 모았거든요. 다음 거는 이제 150원이 필요한데 150원 금방 모아가지고 바로 또 요걸 만들어주면 다음에는 300원으로 업그레이더를 만들 수가 있고, 만들어진 얘네들은 얼마씩 올라가는지 보자. 2원, 5원. 뭐야, 왜 이렇게 싸? 왜 이렇게 싸요? 누르는 게 5원인데 누르는 게 훨씬 돈 더 많이 벌잖아. 업그레이드 만들어주고도 계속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은 제가 바라는 것이 아닌데요. <laughs> 그러면 조금 곤란한데요? <laughs> 굉장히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만들어줬습니다. 얼마씩 올라갑니까? 오, 많이 올라간다. 5원씩 올라가던 게 10원씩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두 배로 늘었어요, 여러분. 대박 대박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이야, 슈퍼 울트라 클릭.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1000원을 모은 다음에 large dropper를 하나를 뚝 만들어주면 얼마씩 올라갑니까? Large dropper 얼마씩 올라갑니까? 10원 올라갔는데요? <laughs> 저기요? <laughs> 저기요, 클릭 한 번 해도 10원 올라간대요. <laughs> 이럴 수가 이거? 그래도 싸다. 100원밖에 안 하잖아. <gasps> 지금 이제 장난감 가게 토이저러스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가본 적이 있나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토이저러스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있긴 있나요? 그런데 일단 장난감 공장을 만들어야 하는데 돈이 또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일단은 돈을 제가 좀 한번 모아볼게요. 돈을 조금 모아올게요. 잠시만요. 어? 어? 헉, 피그야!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뭐야, 저쪽 가게도 망했어. 아, 가게 다 망했어요. 왜? 가게가 다 망해버렸어요. 여기 들어있던 가게도 망하고 저기 들어있던 가게도 망하고 전부 다 망해버렸어. 왜 망했지? 잘됐다. 잘됐어. 맞아. 이제 여기 있는 가게는 우리 가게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면은 피그야, 문이 절 때려요. 그렇구나, 피그야, 문이 널 때리는구나. 이건 분명히 안전사고로 이어져서 우리 토이저러스는 고소를 당하게 될 거야. 뭐야, 문이 어떻게 열리는 거야 이거? 뭐지, 방금 이상하게 열렸는데? 문이 절 때려요. 피그야, 자동문에 그렇게 서있으면, 아, 제 팔, 내 팔. 아, 고소할 거야. 뭐라고 피그야, 네 가게란다. 고소하면 안 된단다. 그렇군요, 맞아요. 너무 어두운데 불빛을 밝혀줘야 되는데 불빛이 없어요. 일단 문도 달아주고 창문 틀도 달아주고 안쪽에 뭐가 있었는데 저기 또 뭐가 있나? 없어요. 요거 일단은 700원. 뭐야, 700원이잖아. 너무 어두워. 장난감 가게인데 장난감도 하나도 없고. 700원을 모아가지고 저기 가가지고 윈도우를 만들고 안에 라이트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불빛 좀 주세요. 불빛. 아, 됐다. 불빛 700원. 다음 700원 있으면 불빛 만들 수 있어요. 700원을 모아가지고 전등을 달아줄게요. 전등이 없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바로 어두워서 앞이 보이지 않아서 장난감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너무 어두워, 아 무서워 하면서 울음을 터뜨리는 아이들이 많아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피그야, 그러면 되겠니 안 되겠니? 몰라요. 모르는구나. 그렇구나. 그러면 안 된단다. 알았어요. 빨리 만들어요. 그래, 빨리 불빛을 달아줘야 한단다. 불빛을 달아주면 굉장히 밝아질 것이고, 굉장히 밝아지면 짠짠짠짠짠 예, 시다다 박다. 그렇단다. 이제 장난감만 좀 들어오면 되는데. 게임 사인, 게임 사인, 뿌. 뭐야, 게임기 패드 만들었다. 나가는 문. 아, 이거는 비상탈출문. 불났을 때 비상탈출하는 문이고요. 여기는, 뭐야, 층도 만들 수 있어. 500원이면 2층도 있나봐요. 헉, 역시 엄청난 장난감 그 공장이 아니지, 장난감 가게답게 층까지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클릭을 엄청나게 하면 돈을 한 2,000원을 금방 모을 수 있거든요. 보이시죠? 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아라라라라라.
하다다다다다. 돈이 올라갑니다. 돈이 계속 올라갑니다. 1200원을 뛰어넘어서 2000원을 향해 올라갑니다. 으다다다다다다. 저희 마우스가 클리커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마우스가 몇 번까지 클릭을 버틸 수가 있을까? 마우스 망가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마우스 망가지면 마우스를 또 사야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엄청난 손해인 것인데요. 잠깐만, 이게 뭐야? 에이슬? 아, 진열대 장난감! 이요! 뿌뿌! 장난감이다. 갖고 싶어요. 안 된단다 피그야. 우린 팔아야 한단다. 그럴 수가. 저도 장난감 사주세요. 나중에 사줄게 피그야. 알았어요. 꼭 사주세요. 장난감이다. 하나만 주세요. 안 된단다 피그야. 팔아야 한단다. 그럴 수가. 알았어요. 나중에 사주세요. 그래, 나중에 꼭 사주도록 하마. 예, 테이블이다. 헉! 장난감이다. 장난감이다. 피그야, 안 된단다. 진열된 거란다. 막 가지고 놀다 고장내면은 큰일 나는 거란다. 물어줘야 한단다. 제 건데 물어줘야 하나요? 그럼 물어줘야 한단다. 네 거지만 네 게 아닌 것이요. 가게 거인 것이거든. 그렇군요. 이건 뭐야? 로고. 오, 토이저러스. 피그 팝니다. 피그 팔아요. 피그 사세요. 안 돼요. 절 팔면 안 돼요. 피그 사세요. 10원에 팔아요. 안 돼요. 저 팔지 마세요. 피그야, 널 팔진 않을 거란다. 근데 왜 판다고 했나요? 그냥 했던 말이란다. 우리는 둘이서 하나이기 때문에 팔 수가 없단다. 그렇군요. 다행이에요. 예. <laughs> 자, 그래가지고 여기 만들었던 여기 블럭을, 여기는 블럭 장난감이었고요. 이건 자동차 장난감이었어요. 요거는 무슨 장난감일까? 한번 보자. 진열대를 전부 다 만들어주고요. 또 테이블을 만들어주면은 이제 무슨 장난감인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헉, 인형의 집! 여기는 총이다, 총! 장난감 총! 굉장히 위험한 것이, 여기 계산하시는 계산대. 여기 또 로고를 또 박았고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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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그야, 얼른 계산해야 된단다. 손님이 없어요. 이럴 수가, 우리 가게 망한 거야, 피그야. 어떻게 하죠? 피그 팝니다. 안 돼요. 피그 팔면 안 돼요. 피그야, 뻥이란다. 그렇군요. <laughs> 계산대 또 만들어주고요. 일단은 만들 수 있는 거 전부 다 만들어 볼게요. 이 장난감 채워놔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당 500원이라서 너무 비싸. 왜 또 자동 기차만 있어요? 박스가 다 똑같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설마 재고가 없는 것인가? 이럴 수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돈을 엄청 모아서 만들어 볼게요. 잠깐만요.
됐다! 5,000원 모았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 가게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다 만들어 버릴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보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박스를 채워놔야지. 불량 재고일 수도 있어요. 악성 재고, 안 팔리는 것만 잔뜩 채워놓은 것이지. 뭐야, 여기는 다르네. 예, 인형이 다 갖고 싶어요. 피그야, 안 된단다. 왜 안 되죠? 팔아야 되니까 안 된단다. 그럴 수가, 제가 살게요. 넌 돈이 없단다. 저 돈이 없나요? 맞단다. 넌 돈이 없단다. 왜 없죠? 내가 용돈을 안 줬기 때문이지. 뭐라고요? 돈 주세요. 안 된단다. 왜 안 돼요? 바로 너의 몸속에 동전을 쇽쇽쇽쇽쇽 집어넣어놓고는 뭐라고요? 찰랑찰랑찰랑. <laughs> 피그 몸속에는 엄청난 양의 금은 보화가 잠들어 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저금통이었구요. 저금통이었군요. 맞단다. 피그야, 넌 저금통이. 장난감이다. 기차다, 기차. 와, 뿌뿌뿌뿌 뿌뿌뿌뿌뿌. 이거 또 선반 또 만들어주고요. 컨트롤러. 왜 컨트롤러만 팔죠? <laughs> 아니, 게임기는 안 팔고 왜 컨트롤러만 파냐고요? 어이가 없는 곳인데요. 게임기다, 게임기. 게임기. 조이스틱 팔고요. 장난감. 무섭게 생겼다. 사탄의 인형이야. 헉, 게임기인데, 와, 게임기도 파는 거야? 어마어마한 것이고요. 대박, 대박인데요. 왜 손님이 아무도 없지? 아, 여기 있다. 게이밍 토이 장난감. 아니잖아. 또 게임기잖아. <laughs> Gaming shelf. 됐어, 됐어. 우리 가게 5,000원으로 게임 코너도 완벽하게 만들었고요. 돈을 또 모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돈을 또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뭐야, 바깥에도 주차장 만들 수 있네. 예, 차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 피그야, 바깥에서 주차를 하기 시작했단다. 뿌뿌, 길 건너 친구들 뿌뿌. 피그야, 안 된단다. 차도로 나가면 되지 안 되니? 안 돼요. 그렇다 한다. 차도로는 절대 나가면 안 되는 것이란다. 얼른 들어가렴. 알았어요. 들어가서 돈을 <laughs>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됐다. 10,000원 모았어요, 여러분. 10,000원을 모아가지고요. 이제 한 번에 전부 다 만들어 버릴 건데요. 전부 다 만들 수 있을까요? 이거는 에이슬 사인. 푹. 아, 여기, 와, 장난감마다 <gasps> 간판이 생겼어요. 그런데 왜 저기 자동차는 있는데 저 블록은 왜 없지? 블록 간판은 없어요. 그리고, 뭐야, 여기도 왜 자동차랑 이런 게 생겼어? 요거는 뭐야? 이건 뭐지? 스몰 작은 선반. 오, 계산대. 아, 계산대가 엄청 많구나. 헉, 계산대가 엄청 많아요. 그럼 이제 저쪽에도 또 뭐가 있겠지?
가다. <laughs> 피그야, 피그야, 정말 이런 장난감 가게 한번 가보고 싶구나. 나도 가보고 싶구나. 안 돼요, 저만 갈 거예요. 왜 너만 가니? 같이 가야지. 안 돼요, 저만 갈 거예요. 왜 같이 가야지? 싫어요, 저만 갈 거예요. 피그야, 너 정말 욕심꾸러기구나. 아니에요, 같이 가요. 그래, 같이 가자꾸나. 헤이. <laughs> 다음에는 스탠드랑, 이거는 스케이트보드랑 자전거를 파네요. 스케이트보드만 잔뜩 팔고요. 다음에는 뭡니까? 여기는 자전거. 와! 자전거 엄청 많이 팔아요. 세발 자전거도 있어. 대박. 세발 자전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자전거 트랙이야 설마? 오, 와우! 자전거를 여기서 탈 수 있나봐. 와, 이거 뒤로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퓨퓨퓨퓨 이렇게 탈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진짜 이런 게 있다고? 어마어마한데? 와, 무시무시한 것이고요. 다음은 뭡니까? 다음은 뭘 만들 수 있죠? <laughs> 다음은 여기는 서고 라이팅. 와, 이쁘다. 반짝반짝 번쩍번쩍 빛나는 곳이고요. 또 뭐 안 만들었죠? 다 만든 게 아닌데. 저기 있다. 놀이방도 있지 않을까? 놀이방? 역시 있었어. 여기 play area. Play area. 뭐야, 감옥 같아 왜? <laughs> 아니 왜 감옥 같지? 정말 감옥 같은 것인데요. 공, 슬라이드. 그래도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 제일 재밌어 보여요. 공놀이, Play gym, ball peopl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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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럴 수가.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감옥이라면 엄청나게 갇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피그야, 피그야, 여기는 아주 공놀이 감옥이란다. 예, 너무 재밌어요. 신나다. 미끄럼틀요. 미끄럼틀을 걸어서 내려가다니. 공 동굴. 너무 재밌어요. 또 할래요. 재밌어 또 할래요. 재밌어 또 할래요. 재밌어 또 할래요. 재밌어 또 할래요. 그만하렴 이제 피그야. 알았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가가지고 미끄럼틀 휴 타고 내려가는데, 와, 진짜 이런 공놀이 풀에 들어가 보고 싶다. 아, 어렸을 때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들어가 보질 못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나이를 먹고서 들어가려고 하면은 정말 눈치가 너무 보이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지? 못 들어간다. <laughs> 피그가 들어갔으니까 됐다. 맞아 맞아. <laughs> 그럼 이제 또 뭐 만들지? 요쪽에도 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도 또 뭐가 있지 않나요? 왜 어디 있어? 없어. 버튼이 어디 갔지? 버튼이 더 있을 텐데. 버튼 없나? 헉, 그럴리가. 이게 끝이라고? 아니야, 잘 찾아봐요. 있을 거야 뭔가.
뭔가 있을 거야. 설마 저기 밑에 깔려가지고 하나가 안 됐나? 그러면 안 되는데. 바깥에 있나? 아닌데, 뭔가 있을 텐데 다 만든 거 아닌 것 같은데. 오이. 바깥에 호이. 위에서 호이. 너무 천장이 낮아서 높이서 볼 수가 없어요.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자. 안 만든 게 분명히 존재할 거야. 아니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 여기 집 비었잖아요. 여기 집도 마저 채워줘야지. 여기는 뭐 안 되지? 여기는, 아, 사탕 가게구나. 와, 맛있겠다. 아, 사탕 코너. 사탕 선반. 외국은 사탕을 이렇게 파나봐요. 와우, 와우, 너무 맛있겠다. 오, 너무 맛있겠어요. 그렇지, 피그야. 나도 먹어보고 싶다 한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없어요? 끝이에요? 아니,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벌써 끝이라고? <laughs> 아, 되게 아쉽다. 되게 잘 만들었네요. <laughs> 이제 다 만든 것 같아. 이제 더 이상 만들 데가 없어 보여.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꽁나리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토이저러스라고 하는 장난감 가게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자기만의 장난감 가게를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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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뿅. 재밌었어요?